문제에서 원하는 거는 뭘, 뭘 물어봤니? 뭘 물어봤어?
A, B의 Y.
어, A 세트랑 B 세트의 개수 물어봤지? 그지? 그러면은 A 세트의 개수를 A X개라고 할까? 그리고 B 세트의 개수를 Y개라고 할까? 그러면 이제 이거 가지고 식을 세울 수 있어. 사탕이 삼백육십 개 있대. 그럼 사탕은 어, A 세트 한 개당 이십 개가 필요하고 B 세트 한 개당 다섯 개가 필요하니까 식이 어떻게 되냐면은 이십 엑스 더하기 오 와이는 삼백육십이 됩니다. 맞지? 이십 엑스, 오 와이 그게 삼백육십.
어, 네.
이게 사탕 가지고 식 세운 거야? 아니? 그럼 쿠키 가지고 식을 세우면 어떻게 돼요? 쿠키 가지고 식을 세우면은 십오 엑스 더하기 이십오 와이는 사백사십이 되더라고.
오 엑스 더하기 이십오 와이는 사백사십.
이거 연립하니까 그지 같더라고.
저 오로 약분해서.
맞지? 오로 약분해서 해도 좀 그지 같더라고.
음.
어, 그래서 화이팅! 오로 약분해서 하면은 x는 몇 나오고 y는 몇 나와.
X가
x는 몇이랑 y는 몇 나오니?
십육하고 팔.
x가 십육, 그지? y가 팔 나오지?
팔.
그래서 이, 이게 a가 되고 이게 b가 되는 건가?
네.
맞아요? 이게 a가 되고 이게 b가 되는 거라고.
네.
쫑쫑쫑 a 더하기 b는 몇이다?
십, 이십사.
이십사다. 이렇게 풀면 된다. 그치?
음.
안 어렵죠? 이거 연립하는 과정은 화이팅! 알아서 해보세요. 아시겠죠? 한번 해봐라.